<clears throat> 진엔딩을 한번 볼 겁니다. 랑가 모르겠지만 진엔딩이 챕터 삼, 사, 오, 육 이 여, 이 여섯 개, 아니, 여섯 개를 황금곡곡을 얻어야 됩니다. 다섯 개 얻고 그 다음에 이 히든 챕터가 열린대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진엔딩으로 가지는 건데, 아, 이거 도전자로 해야 돼가지고 솔직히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. 아, 보이시나요? 도전자 육, 삼 분 한 시간이 걸렸어. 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면 대식가 뭐 밥소 도전자로 가야 되는데 숫자도, 아, 미쳐버리겠네 이거. 아, 이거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. 예. 어쩔 수 없는 것이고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. 아, 제발 가자 가자. 매미 복도부터 황금곡곡 얻고 다 그냥 깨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죽으면 안 돼요. 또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딱 하다가 죽으면은 다른 걸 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예 처음부터 다시 모아야 돼요. 아, 이거 할 수 있을까? 아, 에바야. <laughs> 못할 것 같아. 아, 솔직히 너무 무서워. 몇 시간을 할까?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겠어. 이러다가 얻을 건 다 얻어. 모든 건 다 얻어. 아이템을 적절히 잘 사용해야 돼서. 아, 제발 가자. 제발. 빠르게 할 필요 없어. 와, 근데 어, 도전자로 했는데 왜 이렇게 달라 보이냐? 와, 엄청 달라 보인다. 그리고 또 이게 가다 보면은 새로운 귀신이 나타나서 아, 너무 무섭다 진짜. 나이스. 지금은 신발은 필요가 없어요. 일단은 보국을 얻는 데가 계단 있는 쪽인데, 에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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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야. 제발. 아, 다시 돌아왔다. 반짝였죠? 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이거 온다. 이거 온다, 이거 온다. 아, 그리고 지금, 아, 감기 걸렸는지 목이 너무 소리가 잘 안 나와요 지금. 아, 존나 무서워. 아. 불은 그래도 하나하나씩 계속 켜둬봅시다. 말도 안 나오네. 나이스 열쇠. 아, 에바야. 너무 무서워. 꼭 다섯 개도 모아야 돼서 다섯 개 모아야 되지. 황금곡 얻어야 되지. 근데 죽으면 안 돼. 아, 이거, 아, 이거 좆됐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이거 고곡 없잖아. 아, 벌써부터 이렇게. 아, 아 맞다. 거울 있는데. 그걸 몰랐다. 거울 있었는데. 아, 왜 거, <coughs> 거울 사용할걸. 봐. 아, 거울 있던 걸 까먹고 있었어. 너무 긴장했다 이거. 너무 긴장해가지고 거울 있던 걸 까먹었다. 아, 나.
거울이 있었는데, 아, 나 거울 있던 거 까먹고, 아, 쓰지도 않았어. <laughs> 하고 있네. 솔직히 뛰지는 못하겠어요. 될 것 같아. 더 있어, 열쇠? 열쇠가 바로 나와준다면 나의 thank you지. 거울 적절히 사용합시다. 위에 올려. 가능하겠지? 그럴 것 같지? 오, 나이스 사진기. 이거 사진기 좋다. 네, 사용 잘 하더라고 보니까. 봤는데 사진기 사용이 사람들이 어우 잘해. 사진기를 나는 야, 고급 위치 맞죠 여기? 고급? 이 하나 있어. 나이스. 일단은 방금 다니는 쪽이라서 그것도 찾아야 되긴 하는데 위치가 어디 있는지 좀 알 것도 같은데. 문 닫아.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고곡 얻고 고곡 얻으면서 아니면 고곡을 아 잠겼다 이거. 여기 들어오면 망하는데. 일단 거울 들고 있읍시다. 이거 여기로 들어올 수도 있어. 일단 여기가 잠겨있기 때문에 이거 밖으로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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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아이 문 열었다 문 열었다. 아, 나 칭칭아. 가자 우리. 무서워서 진짜 나가질 못하겠다 야. 배회자도 오네. 이런 안 오겠다. 끝까지 가 끝까지 가.
그게. 아, 이거 거울, 아, 거울 아, 아끼긴 해야 되는데. 아, 여기 바구니 있었네. 바구니도 잘 봐야 된다, 이거. 와. 아, 베이저 너무 돌아다니잖니. 바로 앞에. <clears throat> 어, 목 너무 아픈데, 갑자기. 어, 에바야, 진짜. 못 먹겠어. 아, 이거. 벌레인데, 앉아서 가면은 공격은 하진 않는데요. 새로운 얻었어. 진엔딩 보려고 막 영상 보고 있는데 앉으면은 공격을 안 한다네. 보고 있었는데 무조건 나는 그냥 공격을 무조건 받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앉으면은 공격 안 받아도 돼. 만약에 돌아다니다가 황금곡곡 발견, 지가 발견되면은 거기로 가도 바, 그거 먹고 다섯 개 먹고 해야 되는데 한 번도 안 죽고 말이야 쉽지 한 번도 안 죽는 게. 일단 열쇠 하나 득. 이 무조건 켜. 아, 아 어떡해. 저런 게 제일 싫어. 여기 확 무너지는 거. 아, 나 아, 아, 잠깐만, 이거 필요 없는데. 이거 하자. 아, 죽지 말걸, 이거 그다지. 이게 필요 있진 않았어. 지금은 안 가. 바로 쓸 수 있게.
아, 너무 어두워. 가면 쓰니까. 아, 안 보여. <laughs> 가면 쓰니까 잘 안 보여. 아, 여기 숨는 곳이구나. 나는 이걸 하나도 모르겠다. 그래가지고 지금 아, 아 빨리 다른 거 얻어야 되는데. 가면 쓰고 있으니까 너무 앞에가 안 보여. 어둡게 보여 너무. 어? 칭칭. 앞엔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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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쪽 못 온다. 이거 이쪽 못 와. 어? 잠깐만요. 일단 숨을게요. 다른, 아니, 오기, 아니, 저쪽, 다른 쪽으로 오네. 오우. 아, 에바야, 진짜 살려줘. 어, 죽을 것 같아. 칭칭이 두 명이죠? 이쪽, 요쪽. 아니, 이게 칭칭이가 두 명이 나온다는 게 너무 싫어. 칭칭이 두 명에 앞에, 앞에. 살짝 보였다. 배회자 돌아다니지. 이걸 깰 수 있을까? 아니, 곡옥 다섯 개 언제 모아? <coughs> 죽으면 안 된다는 게 너무 싫어. 아, 배회자도, 아씨. 아니, 아, 아 죽어. 아, 아. 솔직히 곡옥 다섯 개 모으는 거, 뭐 황금 곡옥 모으는 거, 그런 거는 솔직히 상관은 없어. 솔직히. 모으는 거야 쉽지. 네. 죽으면 안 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또 오네. 애자가 저기 싫어. 한 번 가면 왜 다시 되돌아와? <laughs> 발소리가 그렇게 나나? 아, 긴장돼서 이제 땀 나온다. 진 피하는 데만 지금 무질나게 그냥 쓰고 있어. 아, 미쳤네. 씨. 홀판에 여기 온 홀이 안 켜져 있으니까 여기 안 온, 안 온 데인가? 어, 어, 진짜 너무 아, 안 오, 아, 안 온 데구나 여기. 아, 멀리서 온다. 저쪽에서. 일단 피합시다. 일단은 피하는 게 좋아. 마음 먹는다. 오늘 몇 시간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나눠서라도 내가 한다. 아, 잠깐만, 나눠서 하면 못하죠. 기억할 수가 없는 거잖아. 에휴, 하다 안 되면 포기하자. 반짝? 어, 알바. 아, 같은 말밖에 안 나. 어. 어? 아, 나이스. 고곡 두 개? 솔직히 고곡도 빨리 모으면서 지금 그 황금 고곡 있는 데보다는 일단은 고곡을 다섯 개 빨리 모으고 나서 그냥. 아, 잠깐만, 이거 진짜 위험한데? 아, 이거, 아, 죽을 각인데, 이거? 이거 여기 바로 옆에 지나갈 것 같은데? 어, 다행이다. 어, 안 온다, 안 온다.
오, 야, 여기 벌레 있었어. 그리고 이제, 아, 첫 번째는 괜찮다. 다른 챕터로 가면은, 아, 피 관리를 잘해야 돼서 딴 방으로 가, 빨리. 너무 뚫려있다. 는 길을 다, 비, 다 비추는 거야. 밝게. 왔다, 왔다. 와, 엄청 잘 돌아다녀. 씨, 난이도, 난이도 도전자라고 그냥 열심히 하고, 엄청 열심히 하는 것 봐. 맞죠, 맞죠? 카메라 들고 있고, 오면 바로 찍는 거야. 오면 바로. 들키자마자 그냥 찍어. 지나간다, 지나간다. 지기 돌아다닌다. 일 잘하고 있다, 야. 어, 야. 엄청 하고 있네. 애. 아, 애 우는 소리 난다. 나 숨고, 발, 이 정도면 숨으면 발소리 내도 되니까. 애 울음소리 났어.